이번 시간은 지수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수법칙 중에 지수의 합이라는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m과 n이 자연수일 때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이다 라고 했을 때는 지수끼리 더해줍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원리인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거 억지로 외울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자, a의 제곱이다 라는 것은 어떻게 해석하시면 되죠? A 곱하기 a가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죠? 자, 곱하기 a의 세제곱은 어떻게 돼요? 그쵸? a 곱하기 a 곱하기 a가 되는 거죠? 자, 거듭제곱을 다시 한번 펼쳐서 써주시면요. 다음과 같은 꼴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은 문자들이고 어, 이들이 두 번 곱해진 것이 또 세 개가 곱해졌으니까 모두 곱해진 수만 개수만 세면 다섯 개죠? 음, 그래서 A가 다섯 개 곱해졌네요. 다섯 번이 곱해졌으니까 우리가 결국은 이에서 삼을 더한 것과 같네요. A의 다섯 제곱이 됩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고요. 이 A의 다섯 제곱이 된 것을 봤더니 지수끼리 더했구나. 자, 어떨 때? 당연히 이에 문자들이 똑같을 때, 그죠? 그 다음에 이 지수들이 있고 이들이 곱해졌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지수끼리 더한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A가 그대로 우리가 일이 위에 생략된 것은 그냥 일이 생략된 것이고 A가 한 번 곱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지수끼리 어떨 때 더하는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두시면 되고요. 다음 보면 이번에는 A의 m제곱이 있는데 괄호가 있고 거기에 또 n제곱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지수끼리 곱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A의 m제곱에 또 괄호에 있고 n제곱이라고 했고 또 A의 n제곱에 또 괄호에 있고 m제곱이라고 표현을 했죠. m과 n을 곱하시는 겁니다. 자, 이 곱하기 삼이나 삼 곱하기 이나 자, 이때는 똑같죠. 그래서 결국은 무슨 말이냐면 A의 제곱이라는 이 부분이 세제곱이 됐다는 얘기는 세 번이 곱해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A의 제곱 곱하기 A의 제곱 곱하기 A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더 펼쳤으면 어떻게 돼요? 실상 A 곱하기 A, 그 다음 또 A 곱하기 A, A 곱하기 A가 각각 또 곱해진 거죠. A가 우와, 우리 여섯 번이 곱해진 거네요. 그래서 여섯 제곱이 되는데 이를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로 표현하셔도 되지만 이 곱하기 삼으로 한 번에 표현하셔도 되죠. 그래서 지수끼리 곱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A의 여섯 제곱이 됩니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다음과 같이 계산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는데 주의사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이에 문자들이 서로 다를 때는요. 지수 법칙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 쓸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얘 지수의 합은 밑이 같은 경우끼리만 체크를 합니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A의 m제곱 더하기 A의 n제곱 이런 경우에 즉 곱하기로 연결돼야지만 지수끼리 합하는 거지 덧셈으로 연결되었을 때는 지수의 합을 적용시킬 수 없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이라는 것은 m과 n을 더하는 것이지 또 곱해버리면 안 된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때는 m과 n을 어떻게 곱하는 거죠. M 곱하기 n이 되시는 거니까 착각하지 않도록. 또 마찬가지로 m제곱까지 A의 m제곱에 괄호 있고 n제곱인데 또 m에 또 n제곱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m과 n을 곱하는 것이다 라는 핵심 포인트 짚어주시고요. 자, 이럴 때는 똑같이 a가 한 번에 써지고 지수끼리 쭉 다 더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더해서 나타내시면 되고요. 괄호들이 이렇게 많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L 곱하기 M 곱하기 N을 나타내 주시면 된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